티라노사우루스도 친구랑 놀고 싶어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는 묘묘예요.
나는 키키예요.
오늘은 놀이동산에서 놀 거예요. 우와, 저것 좀 봐. 대관람차다.
우와, 우리 대관람차 타러 가자.
좋아, 좋아. <laughs> 아, 같이 가.
<laughs> 어서 빨리 와. 우와, 대관람차 타고 위로 돌다 보면 구름까지 닿는 거 아닐까?
키키, 어서 가서 줄 서자.
<laughs>
<laughs>
모두 대관람차를 타기 위해 줄을 서려고 하는 순간 갑자기!
티라노사우루스다. 아, 공룡이다. 우리를 잡아먹으면 어쩌지? <laughs>
으아, 어서 도망가자. 어서 어서 모두들 숨어.
와, 어마어마하게 큰 티라노사우루스가 나타났어요. 동물 친구들이 허겁지겁 도망치며 곳곳에 숨고 있네요.
으아,
커다란 입, 뾰족뾰족 이빨, 노래가 좋아. 입 벌리면 왜 다들 도망갈까?
어서 도망가자. 어서 어서 모두들 숨어.
짤막한 두 손, 반갑게 인사하지. 손 흔들며 인사하면 왜 다들 도망갈까? 힘센 두 다리 거침없이 달려 쿵쿵쾅쾅 달려가면 왜 다들 도망갈까? 기다란 꼬리 이쪽 저쪽 흔들 실룩실룩 춤을 추면 왜 다들 도망갈까?
어? 그런데 티라노사우루스는 친구들을 쫓지 않고 회전목마 쪽으로 가네요. 이번엔 시소 옆으로 가서 한숨을 크게 쉬고 있어요.
어? 왜 한숨을 쉬지?
무서워하지 마. 나는 너희랑 친구가 돼서 같이 놀고 싶어. 같이 놀래?
뭐?
실은 그게 너희랑 대관람차 타고 싶어.
<laughs> 우리랑 친구가 되고 싶은 거였구나. <laughs> 얘들아, 어서 나와. 티라노사우루스가 우리를 공격하려는 게 아니라 우리랑 친구가 되고 싶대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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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게 저렇게 큰데 어떻게 놀아?
내 말이 시소에는 앉지도 못할 건데. 게다가 대관람차까지도 뒤집어졌잖아.
미안해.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너무 커서 지나가다가 부딪힌 것뿐이야.
다람쥐 형아, 무슨 방법이 없을까?
글쎄, 잘 모르겠네.
묘묘, 좋은 방법 좀 생각해봐.
그게 말이지.
응, 그렇게 하면 되겠네.
묘묘가 어디 가는 거지?
글쎄.
<laughs> 나왔어. <laughs>
어머, 웬 총?
묘묘, 지금 뭐 하는 거야?
티라노사우루스한테 쏘면 안 돼! 절대 안 되지.
이제 우리는 친구잖아.
걱정 마. 이건 작아지는 총이야. 티라노사우루스를 작게 변신시키면 우리랑 같이 놀 수 있잖아.
우와, 좋은 생각이다.
그런데 이 말을 들은 티라노사우루스가 갑자기 몸을 돌려 어디론가 가네요.
티라노사우루스야, 어디 가니?
대관람차를 원래대로 해놔야 작아지고 난 후에 너희랑 같이 타지.
우와, 저것 좀 봐. 대관람차가 다시 세워졌어.
이제 탈 수 있겠네. <laughs>
예, 원래대로 세웠다. <laughs> 묘묘, 어서 나를 작게 만들어줘.
좋아, 작게 만들어줄게.
어서 어서, 못 참겠어.
우와, 티라노사우루스가 작아졌어.
이제 우리 같이 놀 수 있겠다.
맞아, 맞아. 우리 먼저 대관람차 타러 가자.
<laughs> 내가 첫 번째 탄다.
우리가 아래에서 지켜줄게.
Oh yeah, 내가 두 번째. 모두 안녕. <laughs>
이제 내 차례, 내 차례. <laughs>
<laughs> 이제 곧 내 차례네. 우와, 신난다. 내가 대관람차를 탈 수 있다니. <laughs> 야.
<laughs> 자, <laughs> 묘묘, 묘묘, 좀 천천히.
키키 묘묘와 친구들은 놀이동산에서 하루 종일 놀았답니다. 해가 지려고 할 무렵 친구들은 무척 아쉬워하며 놀이동산과 작별 인사를 했답니다.
모두 잘 가. 너희들과 친구가 되어 너무 행복했어.
우리도 그래. 티라노사우루스 너랑 친구가 돼서 정말 기뻐.
잘 가.
안녕.
안녕.
<laughs>
<laughs>